지금 보이는 영상은 영화 K-19의 한 장면입니다. 함장과 부함장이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대립하는 것은 잠수함이 나오는 영화의 흔한 클리셰죠. 해저 속에서 고립된 잠수함 속에서 가장 계급이 높은 넘버원과 넘버2가 서로 대립하고 싸우는 것은 영화에서는 박진감을 높이는 장치이긴 하지만, 만일 이게 실제 상황이었다면 그들에게 명령을 받아야 하는 승무원들에게는 커다란 재앙이었겠죠. 소련의 핵잠수함이 시범 항해를 하다가 원자로가 고장이 나는 위기 속에서 잠수함을 버리고 승무원들을 구해야 한다는 부함장과 승무원들을 희생시켜서라도 잠수함을 구해야 한다는 함장 간의 갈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소련 핵잠수함이 고장이 났던 실제 사실을 바탕으로 한 영화인데요. 여기서는 겉으로는 공산당의 명령에 충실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복잡한 사연을 가지고 있었던 함장, 그리고 잠수함과 승무원들에 대한 애착이 강했던 부함장 사이의 시각차, 이들의 불협화음 속에서 위기가 증폭하는 것을 잘 그려냈죠.
To prepare K-19 for sea they'll begin on schedule.
결국 승무원들의 희생과 함장과 부함장의 타협과 협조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위기를 극복하는 것으로 영화는 마무리가 되지만, 무엇보다 이 영화가 좋았던 점은 함장이라는 잠수함 내의 최고위직이 갖고 있는 그 권위와 또 그 자리에서만 느낄 수 있는 고립감, 책임감을 잘 표현했다는 점입니다. 사실 잠수함의 승무원들은 해저 속에서 꽉 갇혀있는 상황에서 위에서 내려오는 명령이나 여러 지시들이 때로는 부당하게 또 때로는 너무나 가혹하게 여기기도 하죠. 이 때문에 명령을 내리는 함장이 미치광이로 보이고 전쟁광처럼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함장은 미국과 소련의 냉전 대결 속에서 조금이라도 앞서 나가려는 소련 군부의 압력을 받으며 제대로 준비되지도 않은 이제 갓 건조된 잠수함을 이끌고 훈련도 미숙한 승무원들과 함께 어려운 임무를 해나가야 했던 거예요.
If this were normal, one would be crippled and half the crew would be.
하지만 이런 건 함장이 말로 아무리 설명한다고 하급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성격의 것은 아니죠. 함장의 거의 유일한 이해자는 부함장이어야 했지만 부함장은 이들 하급 승무원들과 너무나 오래 생활했기 때문에 부임한 지 얼마 안 되는 함장의 생각보다 승무원들의 안전을 더 중요시했어요. 이런 서로의 시각 차이가 불협화음을 낳고 서로 대립하게 되었던 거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위기가 커지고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승무원들을 사지나 다름없는 고장난 원자로로 들여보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부함장도 결국 함장을 이해하게 됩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함장과 부함장이 닥쳐오는 위기를 공유를 하고 생각이 서로 일치하게 되면서 거기에서 서로를 이해할 여지가 생기고 손을 잡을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요즘 우리나라 정치가 매우 혼탁합니다. 뭐 굳이 어떻다고 제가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뉴스에는 온통 김건희로 도배가 되어 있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가 이번에 처음으로 노벨문학상을 수상을 했잖아요. 근데 다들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서점에서는 책 잘 팔린다는 말이 나오긴 하는데 그 외에는 전부 김건희 관련 뉴스만 나오는 것 같거든요. 오죽하면 어떤 할머니가 물으시더라고요. 노벨문학상을 탄 게 김건희냐고요.
정치 관련 이슈가 대통령 부인으로 도배가 된 상황이다 보니까 심지어 여당의 국민의힘 대표까지도 김건희 문제를 가지고 대통령과 싸우고 있죠. 물론 김건희 씨가 다소 논란이 될 만한 모습을 보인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런 행태가 잘못된 것일지라도 국가를 위기에 빠뜨리거나 한 건 아니죠. 그런데 국가의 의제가 김건희로 도배가 되어 있어요. 이게 정상은 절대 아닐 겁니다. 윤 대통령과 김건희 씨에 대한 문제는 다음엔 다루도록 하죠. 우리가 2024년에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문제 혹은 위기를 해결하려면 우선은 위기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 실체가 무엇인지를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해요. 최근에 전기료가 오른다고 하는데 그럼 그 전기료를 오르게 만드는 실체가 무엇일까? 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민생이 어렵다고 하는데 이 문제가 잘 안 풀리는 이유가 뭘까? 또 정부가 의료정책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수행이 되지 않는 게 그 원인이 뭘까? 북한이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한다는데 그게 우리나라에 과연 직접적인 위험이 될까? 이런 걸 하나하나 들여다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하고, 또 거기서 위기가 있다면 그걸 드러내야 비로소 그 문제들을 해결할 시도들이 시작이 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런 수많은 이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대통령과 행정부와 그리고 국회, 여당과 야당이 뭘 하고 있는지 이제는 국민들이 청구서를 한 번쯤 내봐야 한다고 봐요. 국가의 위기가 발생할 때마다 국가는 국민들에게 희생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희생을 강조하려면 우선은 국민들이 국가를 믿고 따를 수 있는 결속력이 있어야 돼요. 만일 정부에서 국민들에게 허리띠 졸라매고 희생하라 라고 하는데 정작 정부 고위층은 골프를 치고 해외여행 다니고 있으면 국민들이 그런 정부를 납득할 수 있을까요? 저는 통치권자인 윤석열 대통령이나 혹은 국회 권력을 독점하고 있는 민주당이 지금 우리나라에 가장 시급하게 풀어야 할 문제가 뭔지 혹시 모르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대통령 지지율이 20%를 찍고 있는데도, 그리고 국회 190석을 점유하고 있는 민주당과 그 위성정당 세력들, 얘네들도 지지율 30%를 넘고 있지 못하죠. 정치적으로 보면 지금은 대통령만 위기인 게 아니라 모든 정치권이 다 위기예요. 국민들이 정치 쪽에서 뭔가 문제를 해결해 주길 바라는데 정치권은 그런 문제를 외면하고 김건희에게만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김건희만 들추면 윤석열을 빨리 끌어내리고 우리 이재명 대표가 하루라도 빨리 대통령이 될 거라고 믿고 그러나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정치인들은 다시 생각해야 할 겁니다. 지금 이런 기류가 앞으로 6개월만 더 지속되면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민의힘만 망하는 게 아니라 민주당도 공멸하게 될 거예요. 이게 농담처럼 들리나요? 유럽에 지금 극우 정당들이 난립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기존 보수 정당들 그리고 진보 정당들이 유럽 사회의 진짜 문제는 외면하고 쉬쉬하는 사이에 유럽인들이 극우 정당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때문이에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통적인 공화당 그리고 민주당이 미국 사회의 문제들을 해결하기는커녕 외면하고 뉴욕과 워싱턴 중심으로 럭셔리한 정치를 즐기고 있는 사이에 진짜 미국인들이 말하고 싶은 걸 귀 기울이는 정치인이 다른 데서 나왔어요. 바로 그게 도널드 트럼프예요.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멕시코 국경에 장벽을 건설한다고 하니까 다들 웃었죠. 트럼프가 중국에 관세를 매기고 자국 우선주의의 정책을 펼친다니까 다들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유럽과 나토가 너무 안이하다면서 국방비를 몇 배나 증액하라고 하니까 다들 조롱했죠. 근데 결과는 어찌 되었나요? 멕시코 장벽은 민주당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계속 건설되고 있었고 중국에 대한 관세와 자국 우선적 경제정책은 마찬가지로 지금도 지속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동안 국방비를 줄이고 안보를 중요시하지 않던 유럽은 러시아의 침공에 부랴부랴 무기공장을 세우는 중이죠. 트럼프가 무조건 옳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적어도 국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그에 화답하는 것에 있어서는 민주당과 공화당의 수많은 기라성 같은 기득권 정치 세력들이 게을렀단 얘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아직도 인기가 있는 거고요. 이런 일이 우리나라 정치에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누가 장담할까요? 매일 김건희만 노래 부르는 제1야당과 또 거기에 편승해버린 여당의 대표, 그리고 국회의 공세에 눈과 귀를 막고 my way만 외치고 있는 대통령과 정부. 이러는 사이에 국민들의 피로감은 점점 올라가죠. 민생은 점점 바닥을 찍고 있고 기업들은 점점 위기에 몰리고 있는데도 말이에요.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건 현대자동차뿐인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이것도 앞으로 얼마나 갈까요? 저렴한 중국산 자동차들이 하루가 멀다고 기능을 개선해서 치고 나오고 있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10만 전자 외치던 삼성의 주가가 지금 어찌 되는지만 봐도 견적이 나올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인들은 여야 막론하고 위기를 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저 눈앞에 집권에만 눈이 멀어서 여당 대표고 야당 대표고 정리하기에만 몰입 중이죠. 한 도시에 하루에 수백 개씩 임대 중이라는 간판이 내걸리고 있고, 이렇게 자영업이 망하니까 딱히 알바할 자리가 없어진 젊은이들이 취업을 포기하고 집에 틀어박히고 있고, 배추값이 너무 올라서 김치를 못 먹게 된 주부들이 한숨을 내쉬고 있는 상황들. 정치권이 한 번이라도 제대로 들여본 적 있나요? 지금 국정감사 중이죠. 그런데 국정감사 키워드가 죄다 김건희 아니면 하이브의 아이돌? 뭐 이런 거예요. 국회의원들은 출석한 여자 아이돌 사진 찍느라 바쁘시더라고요. 이러라고 금배지 달아준 건 아닐 텐데 말이죠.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과 회담을 했습니다. 자리 배치라든가 뭐 이런 거 가지고 설왕설래 하지만 중요한 건 거기서 어떤 문제를 논의하고 무엇을 해결하려고 노력했는가죠. 정치인들끼리의 대립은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그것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대립이라면요. 과연 대통령과 여당 대표는 만나서 대한민국의 위기를 가지고 대립하고 타협을 하고 있었나요? 아니면 김건희 씨 안위를 두고 대립하고 있었나요? 자신들이 한 일들이 정상적인 것이었는지 스스로 자문해봤으면 좋겠어요. 한 대표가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청했다는데 독대를 하면서 꺼내는 말이 국민들 장바구니가 위험합니다. 대책을 세우셔야 합니다. 라든가 북한의 오물풍선으로 경기 북부 지역뿐만 아니라 서울 시민들의 안전이 위험하니 빨리 대처를 해야 합니다. 라든가 요즘 청년들 일자리가 매우 적고 부실하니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셔야 합니다. 라든가 요즘 노인 빈곤 문제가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으니 공공노인 일자리라도 늘려야 합니다. 라든가 이런 얘기들이 오가는 거랑 김건희 여사 문제가 시끄러우니 활동 못하게 하고 그 주변 라인을 정리하도록 하셔야 합니다. 이런 얘기가 오가는 게 과연 어느 쪽이 국정에서 정상일까요? 저는 지금 윤석열과 한동훈 사이의 갈등의 핵심은 김건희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의 고집도 아니라고 봐요. 한동훈 개인의 야심과 사심이 더 큰 문제라고 봅니다. 이를 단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특별감찰관제 문제예요. 윤 대통령과의 담판 이후에 한동훈 대표가 특별감찰관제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건 누가 보더라도 윤 대통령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인 거죠. 물론 특별감찰관제는 이미 예전에도 있었어요. 다만 문재인 대통령 시절부터 이것이 유명무실화됐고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공약에서 정상화하겠다고 약속했던 거죠. 하지만 한동훈 대표가 정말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는 당대표라고 하면 특별감찰관제 추진으로 대통령 목에 고양이 방울을 다는 걸 우선시하는 게 아니라 먼저 민생 관련된 문제를 살피고 거기에서 해결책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우선이 아닐까요? 한 대표가 여기저기 시장을 달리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데 과연 가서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민생을 살핀다면서 사진을 찍고 다니는 건 정치인들 누구나 하는 행태이긴 하지만 앞으로 차기 권력을 노린다면 시장이든 어디든 가서 국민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제대로 경청을 하는 모습이 필요한 거지, 가서 시장 상인들 악수 몇 번 해주고 사진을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현직 대통령에게 더 이상 희망을 가질 수 없다면 결국 차기 대통령이 될 인물에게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하는데, 한동훈이고 이재명이고 과연 쟤들이 대통령이 되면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을까? 라는 믿음이 생기던가요? 그래서 저는 현재의 정치 지형, 정치 행태들이 매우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최근에 벌어진 보궐선거를 보면 전남 영광에서 민주당이 이기긴 했지만 민주당 후보 득표율이 36%에 그쳤어요. 그리고 2위인 진보당이 30% 득표를 했는데 진보당은 다름 아닌 내란 음모죄로 위헌 심판을 받고 정당을 해산당한 통진당 세력이 만든 정당입니다. 그러니까 기득정당의 환멸을 느끼고 더 위험한 극단적인 세력을 지지하는 경향이 벌써 우리나라에서도 진행 중인 거예요. 이게 야성이 강한 전라도에서 벌어지긴 했지만 흐름을 잘 타면 도시로 이어지고 결국 한국 정치를 잡아먹는 데는 그리 오래 시간이 걸리지 않을지도 몰라요. 민주당이 자꾸 김건희만 들먹이면서 윤석열 끌어내리면 자기들이 쉽게 집권할 거라고 착각을 하고, 또 한동훈도 거기에 물들어서 똑같이 윤석열과 김건희를 압박해야만 자신이 집권하는데 더 편해질 거라고 더 착각을 하는데, 그 결과는 예상외로 양쪽 모두에게 참혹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말하자면 지금 기득정치 세력들은 국민들을 너무 얕잡아 보고 있어요. 국민들이 지금 힘들다 힘들다 그러는데 그건 모르겠고 오직 김건희 김건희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과연 국민들의 인내심이 언제까지 갈까요?
이런 점에서 한동훈 대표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걸리는 모습이 보여요. 이준석을 과거에 평가를 하면서 정치를 초반에 잘못 배워서 저런다는 평들이 많았는데 지금 한동훈이 딱 그 포지션이에요. 정치를 잘못 배우고 있죠. 자신을 지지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읽어야 하는데 그걸 읽지 않고 지지하면서 보내는 화환과 꽃다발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들이 한때는 윤석열을 그렇게 지지를 했었다는 거, 그리고 그 이전에는 그 화환들이 박근혜를 향하고 있었죠. 지지자들의 마음이 돌아서는 건 순식간이에요. 지지자들을 자신의 충성도 높은 지지 세력으로 규합을 하고 그 세력을 확대하는 게 정치인들의 몫이긴 하죠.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지지자들뿐만 아니라 그 외곽에서 조용히 입 다물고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듣고 화답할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트럼프를 보세요. 불법 이민자, 경제 문제 이런 걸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어찌 되었나요? 민주당의 전통적인 지지층인 흑인과 히스패닉이 해리스를 버리고 트럼프로 돌아서고 있어요. 지금의 한동훈이 눈꽃만치의 지지를 더 얻으려고 김건희를 몰아세우고 윤 대통령을 압박하는 건 당장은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그게 진짜 지지자들이 원하는 것이고 국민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인지 스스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지지자들 중에는 김건희 문제 해결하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시급한 우선순위의 과제가 김건희인가요? 아니면 점점 오그라들고 있는 국민들의 호주머니와 증폭되고 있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일까요? 진짜 국가의 위기고 해결을 해야 할 시급할 문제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차기 대통령을 노리는 사람들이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영화 속에서 나온 것처럼 잠수함에 닥친 위기를 함께 공유하고 서로에 대해서 이해를 나누었던 함장과 부함장처럼 국가와 국민에게 닥친 위기에 대한 인식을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공유를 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의 차이를 좁히고 함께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 답안이라고 생각합니다.
Has the right to judge Captain Vostrikov. You weren't there. I was. He was our captain. He was my captain.